아, 네, 안녕하세요. 시화학원에서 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친일 행위를 주제로 해서 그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같이 화면 본문 있는 곳으로 옮겨 보실까요? 자, 이제 화면 우측에 보면은 친일 행위자 몇 명이 나와 있는 그 것을 보실 수 있죠. 뭐 강번으로 시작을 해서 이범익, 방인혁 등등 최성민, 조성근까지 이렇게 친일파 몇 명을 볼 수가 있는데 뼈아픈 그 일제 강점의 역사로 인한 그 논란이 아직도 그 해결이 되지 않고 미완의 상태인데요. 정리해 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 지문 등 내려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 보실까요? This article is from a column named Fact Check. Is hunting down the Independence Army the criteria for judging a Japanese military officers act as pro-Japan? 자, 토벌. 이 hunt down이라는 말을 썼죠, 제가. Hunt down이라는 말이 이제 추적해서 이제 소탕을 한다는 일반적인 군사용어로 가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반군이라든가 그 테러범들 그 잡는 사람 입장에서 그쪽에서 볼 때 그런 식일 때 이제 토벌이라는 말을 해석을 간간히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준은 크게 두 갈래로 standard가 있죠. 이 정도는 돼줘야 한다는 average를 제시하는, 그거보다 떨어지면 안 된다는. 지금 여기서 그 이 친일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그런 의미에는 standard는 안 맞죠. 그래서 여기에는 criteria를 이제 써주시는데 그걸 구분해 주시고요. 자, 군에서 또 이 친북과 종북을 많이 노렸던, 뭐 시험 문제로도 나오기도 했었던 그런 건데, 이 친북은 단순히 프로 내지는 그 North Korea friendly 이렇게 친성향을 보이는 건데, 종북은 아예 추종을 하는 거죠. 굉장히 세는 겁니다. 추종자, 그 follower. 자, 그 다음에 기준이 아까 두 가지인데 또 있죠. 적어도 이 정도로 해서 요즘에 그 한은의 기준금리, 뭐 미국 연방은행의 그 기준금리 많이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여기는 base를 씁니다. Base interest rate. 자, 그리고 독립이 있죠. 독립을 빼앗겼다가 다시 되찾는 게 liberation으로 해방이죠. 이걸 한국에서는 빛광자를 써서 그 광복이라는 말, 빛을 되찾는다 그래서 광복절 할 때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 보실까요? The age-old controversy over the historic evaluation of General Baek Seon-yeop, who is a hero who fought during the Korean War that broke out on June 25th, 1950, has now escalated into an altercation over the criteria. 자, 평가가 이제 둘로 또 나뉘어 가지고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평가는 quantity가 아닌 쪽의 평가는 evaluation 기본 잡아주시고 그러니까 이 quantity에 대한 그 수량에 대한 거는 밑에 있는 교통 영향 평가, 환경 영향 평가 이런 식으로 할 때는 assessment를 씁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Traffic Impact Assessment 통상 이렇게 들어가죠. 그 두 가지를 구분해 주시고요. As the Minister of Patriots and Veterans Affairs mentioned during a Political Affairs Committee meeting at the National Assembly, if General Baek, who was commissioned as a second lieutenant for the Manchurian Army during the period of forcible occupation by imperialist Japan, then the former President Moon Jae-in's father, Moon Hyung-young, who worked as a leader of an agriculture team at Hungnam City Hall, is also pro-Japanese. Then the former president saying that his father worked as the team leader after the liberation and filed a complaint against the minister for charges of defamation of the deceased. 자, 잠깐 보시죠. 이 위원회가 이제 기본적으로 committee를 국회에 이제 소속돼 있는 그런 위원회는 한국은 committee를 이제 쓰는데 이게 한국에도 국방위원회가 또 있죠. 국회에도 북한도 국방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차이가 북한의 국방위원회는 이런 그 국회 같은 소속이 아니라 별도로 이렇게 그 직속으로 우리식으로 치면 대통령 직속으로 설치된 위원회들처럼 그런 위상을 가진 위원회죠. 그럴 때 한국에서도 직속 그 대통령 직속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국가인권위원회라든가 그런 쪽은 커미션을 쓰죠. 그런 것처럼 여기도 National Defense Commission 북한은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일제를 얘기할 때 그러니까 강제 점령인데 colonization이라고 식민지화를 대체해서 쓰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이때 이런 일이 벌어지긴 했지만 예, 다른 말이죠. 이거 식민지화라는 건 자국민을 이쪽에 와서 살게끔 만들었던 그 활동을 얘기하는 거고요. 반드시 구분해 주시고 자, 이제 몇 달이 이제 지나가는 것 같은데 좀 됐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그 보훈처가 보훈부로 격상이 됐다라고 언론에서 들어오셨죠? 이게 처가 부로 격상이 돼서 국어에서는 달라졌지만 영문에서는 그 부와 처까지 둘 다 ministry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런 거를 해석을 해줄 때는 elevated to a full-blown one 정도로 이제 그 당시에 처리를 하곤 했었습니다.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자, 이제 여기서 계장이라는 말이 나왔죠. 그 공무원 계통에서 이제 쓰는 말인데 이런 식이죠. 실이 있고 실국과 그 다음에 계인데 현대에서는 이걸 계장이라는 말도 아직 쓰긴 하지만 저런 식으로 그 팀장이라고 더 많이 불리죠, 요즘에는. 그래서 각각 Office, Bureau, Division, Team 이렇게 되고 그 뒤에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국방부 기준으로 해서 잠깐 보시죠. 국방부 기준으로 가면은 실장을 deputy minister라고 잡습니다. Deputy Minister, Director General, Director, Deputy Director 이렇게 그 국방부 쪽에 해석을 하는데 그런 게 잘 모르겠다 그런 식이면은 일단 아까 팀 했고요. 거기다 chief나 leader 이렇게 써주시는 게 가장 그래도 일단 일반적인 무난한 해석이 된다고 보겠습니다. In an interview with the CBS Radio in July, the minister said, quote unquote, this person is not pro-Japanese. I am confident to talk about it by to the extent that I can put my job on the line. 자, 이 직을 건다라고 하는 표현, 자기 이 일자리를 건다는 그 마치 베팅하듯이. 그렇다고 해서 bet를 쓰게 되면은 진짜 이제 도박 쪽으로 이제 흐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아주 위험한 상태에 내놓는다라는 이를 수도 있는 거를 이제 이 원어민이 put something on the line, put the job on the line 이런 말을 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And as a ground, he emphasized the fact that General Paik, although he served for the Kanto Special Expeditionary Force, he did not participate in hunting down the Korean Independence Army. 네, 이제 두둔을 하는 거죠. 그쪽 편을 들어 옹호해 주는 건데요. 자, 이 근거, 어떤 활동을 할 때 이 근거가 없으면 어떤 이런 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식인데, 이 증거는 사후에 입증을 해주는 그런 거죠. 하나님의 실존에 대한 증거, 이렇게 해서 evidence for real existence of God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 근거로 이제 바꾸는 말도 있죠. 실존에 대한 근거. 여기서 근거가 없게 되면 이 실존이라는 것 자체가 성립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전 성격이고 이건 사후 성격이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round, grounds라고 복수로도 많이 표현하고요. 또 foundation, basis라는 말도 근거까지 들어갑니다. 자, 간도 특설대 지금 이 special 요거 하나 빼고는 뒤에가 지금 여기 들어갈 때 expeditionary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 원정이라는 얘기인데 멀리 가서 활동하는 이 고유명사로 그렇게 정해놨는데 직역 매칭은 살짝 안 됩니다. 지금 여기가 특설대, 간도 특설대. 그 당시에 이제 만주국이라고 해서 일본이 세웠던 식민지로 세웠던 곳에서 활동하던 이 만주군, 그 일본국 괴뢰국에서 이제 이런 활동을 하라고 설치를 했던 특별 특수부대인데요. 특설대라고 고유명사가 그렇게 영문으로는 적혀 있습니다. And in the 1940s, when the general served as an officer of the Manchurian Army, there was no independence army in Manchuria. And it means that although the Red Army, or AKA China's People's Liberation Army, or the armed bandits were subject to the Kando Special Expeditionary Forces hunt down. They were misclassified as those who acted actors who are pro-Japanese.
네. 자, 비적, 무장을 하고서 도둑질을 하는 그런 집단을 뜻하는 건데, armed bandits 이렇게 표현을 정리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당시 인민해방군이 중국군의 이제 정식 명칭이죠. 그 PLA라고 줄여서 하는데, 공산당의 색깔을 따가지고 이제 이렇게 간단히 불리기도 했었던 red라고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또 그쪽을 가리킬 때 중공군이라는 말, 우리 6.25 전쟁 관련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 중국 공산당 할 때 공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Chinese Communist Forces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So, is such a claim legitimate? Then, if we are to make a judgment, then it's necessary to take a look at the criteria for judging the anti-ethnic pro-Japan acts in accordance with relevant laws and rules. 자, 이 법령이요. 그냥 법률이라는 말의 의미에 그 law라고만 써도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괜찮지만 이 법령이 있죠. 그 법이 있고 그 명령이라는 얘기인데 이 어떤 그 laws and orders 직역하면 그렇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 laws and rules로 많이 표현을 하고요. 이걸 합쳐가지고는 statute라고 이제 한 단어로 그 전체적으로 묶어서 표현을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민족은 national이라고 가끔 하시는 분들이 또 있는데 원래 그 인종과 민족 이렇게 나누면 인종 race, 민족 ethnic group, ethnicity 이렇게 가죠. 그렇게 해서 한민족이라는 그 민족 집단에 대해서 반하는 행위를 했다. 이런 의미로 쓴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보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잠깐 여기 밑에 발췌한 내용 보실까요? 일제 치하와 독재 부역자라고 해서 일제 시대에 일본 제국 시절에 부역이라는 말이 적국을 돕는 행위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부역자라는 말도 일제 부역할 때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단어 말고 꼭 그 collaborator라는 말로 해주셔야 됩니다. 부역자. 그래서 여기뿐만 아니라 비슷하게 이제 나치 부역자 할 때 그때도 많이 등장을 하죠. 나치 collaborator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해묵은 친일 논쟁에 대해서 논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든가 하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